안녕하세요. 7월 21일 트렌드투데이입니다. 겨자씨는 어떤 씨앗보다 작지만 자라면 어떤 풀보다도 더 커져서 새들이 쉬어갈 만큼 큰 나무가 된다고 하죠. 가끔은 내 자신이 겨자씨 하나만큼 작고 하찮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겨자씨가 큰 나무로 성장했듯 여러분에게도 각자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잠재력이 내재돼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자신의 능력을 믿어보세요. 트렌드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뉴스부터 만나보시죠. 지난 20일 경기도 안성 농협 미래농업지원센터에서 김병원 회장과 농어민 등 300명이 참석한 가운데 농협 미래농업지원센터 개원 1주년을 기념해 미래농업 Jumping-up 홈커밍 데이가 개최됐습니다. 농협 미래농업지원센터는 하나로마트, 농협 A마켓 등의 판로 지원과 공감 농업의 장 마련 등 다양한 사업을 펼쳐오고 있는데요. 김병원 회장은 농협 미래농업지원센터를 농식품 컨설팅 특화센터로 육성해 미래농업을 견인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김병원 회장은 농가소득 증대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한 경기도 안성시 두레푸드를 방문해 조찬을 함께하며 농어민들을 격려했습니다. 지난 19일 서울 성북구 안암동 고려대학교에서 김병원 회장과 LG유플러스 권영수 대표이사, 고려대학교 염재호 총장이 참석한 가운데 농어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3자 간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세 기관은 고령 농어민 일상생활 케어를 위한 농어민 행복 콜센터 운영, 스마트팜과 ICT 융복합 사업 등 다양한 현장 지원 사업을 전개해 농어민의 삶의 질 향상에 협력할 계획입니다.
희망찬 미래를 꿈꾸게 하는 비전을 제시해 사람들이 모이게 하는 것입니다. 정부가 스마트팜 육성과
한 주간 SNS에선 어떤 소식들이 화제였을까요? 지난주 인터넷을 달구며 트렌드를 이끌었던 소식들 함께 만나보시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SNS에 일상사진과 글귀들 많이 올리실 텐데요. 앞으로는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되는 SNS의 특성상 사진과 위치 정보만으로도 거주지 등 개인정보와 동선 등을 쉽게 파악할 수 있어 범행의 표적이 되는 경우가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SNS에 올라온 외제차 사진을 보고 아파트까지 따라가 강도 행각을 벌이다 붙잡힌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추억을 남기는 것도 좋지만 범죄를 실행하려는 이들에게 단서로 제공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정보는 비공개로 전환해 범죄 피해를 사전에 예방해야겠습니다.
이달 초순쯤 인천 남구의 한 다세대 주택 옥상에 무려 3년간 쓰레기 3.5톤을 무단 투기한 사람들은 바로 옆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입주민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영수증 등 물증을 확보해 행위자 3명을 특정해 폐기물관리법 위반 혐의로 각각 과태료 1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쓰레기가 수거되면서 사건은 일단락됐지만 누리꾼들은 과태료가 너무 적다며 무단 투기 행위 근절을 위해 부과 금액을 높여야 한다는 의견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더 과중한 과태료를 부과하는 법적 보완이 필요해 보이지만 양심을 버린 행위 자체는 결국 값으로 치를 수 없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1945년 일제강점기 경성 반도호텔 악단장 강옥역의 황정민과 종로 일대를 주름잡던 주먹 칠성역의 소지섭, 일제 치하에서 온갖 고초를 겪은 말년역의 이정현. 저마다 사연을 가진 조선인들은 일본에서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속아 군함도로 향해 해저 1000m 깊이의 막장 속에서 폭발의 위험을 감수하며 노역하는데요. 한편 전쟁이 막바지로 치닫자 광복군 소속 OSS 요원 무영역의 송중기는 독립운동의 주요 인사 구출작전을 지시받고 군함도에 잠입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패색이 짙어지자 일본군은 자신들이 저지른 만행을 은폐하기 위해 조선인들을 갱도에 가둔 채 폭파하려고 하고 이를 눈치챈 무영과 강옥, 칠성, 말년은 군함도를 빠져나가기로 결심합니다. 일제강점기 수많은 조선인들이 강제 징용을 당하고 죽음을 맞았던 뼈아픈 역사를 모티브로 한 군함도는 오는 26일에 개봉합니다.
가야지.
조선 사람들 전부 배에 탈 동안 우리가 뒤를 봐준다.
한 주간 높은 클릭수를 기록하며 세간의 화제를 낳은 영상을 소개해드리는 코너 핫튜브입니다. 터키 한 야외 공연장에서 세계적 명성의 비엔나 체임버 오케스트라가 아름다운 연주를 선보이고 있는 가운데 무대 왼편에서 개 한 마리가 깜짝 등장해 한쪽에 자리를 잡고 앉습니다. 연주자들은 터져나오는 웃음을 참지 못하면서도 공연을 이어갑니다. 피천득 시인은 좋아하는 여배우였던 잉그리드 버그만이 필립 모리스를 피운다는 얘기를 듣고서 담배를 피우지 않지만 한 갑 사서 피워본 일이 있다고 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경험해보며 같은 순간, 같은 기쁨을 누려본 것이죠. 생각해보면 나를 즐겁게 해주는 일, 기쁘게 해주는 일은 그다지 거창한 게 아니란 생각이 듭니다. 행복의 스펙트럼은 참 넓으니까요. 이상으로 7월 21일 트렌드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